오늘은 하트 팔찌를 만들 건데 모양이 예뻐서 엄마한테 선물해도 됩니다. 먼저 이렇게 반을, 네모로 반을 접고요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내려접고요. 또 한번 이, 선, 이 변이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아까 접은 선에 따라 이렇게 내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됐고요. 뒤집어서 이렇게 뒤쪽으로 접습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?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뒤로 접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펼쳐서 눌러 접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펼쳐서 눌러 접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이 부분에 맞닿도록 이렇게 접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. 자, 그럼 이 모양이 됐죠? 그리고 이걸 한번 올려 접습니다. 그리고 또 한번 올려 접습니다. 그리고 또 한번 올려 접습니다. 이 삼각형이 이렇게 생겼죠? 이게 정상입니다. 이 삼각형이 좀 구겨져도 됩니다. 그리고 모양을 다듬고 꾹꾹 눌러주고 뒤집으면 하트 팔찌 완성입니다. 엄마한테 선물해도 됩니다. 손 내밀어 보세요. 이렇게 테이프로 붙이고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. 오늘의 하트 팔찌를 접어봤습니다.